그 무당들 법당에 가면은 전안이라 그러죠. 거기 가면은 하얀 단지에 꽃갈 모셔놓은 게 있죠. 세존 단지인데 이 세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세존은 일주나 사주 속에 이런 글이 들어있으면 있죠. 을미, 정미, 기미, 신미, 계미 이런 글자가 있으면은 그 있는 자리에 해당되는 음, 인연이라 그러죠. 인연인 반드시 그런 행위를 했다라고 볼 수 있죠. 을미는 양명, 양명이죠. 양명이나 또는 당산세존이에요. 당산세존으로 어, 하얀 단지에 살을 목이, 목이 삼팔목이라서 그렇죠. 팔부까지 채우고 꽃갈무에 실을 올린다. 이랬어요. 실이라는 거는 목이 실에 해당되죠. 그래서 실을 감아 놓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요게 편재니까 업세존이 많아요. 업단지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업. 정미는 사루에 향이나 초를 켜거나 꽃을 올리죠. 어떤 집에 가면 꽃을 이렇게 올리는 집이 있어요. 정미는 사루에 향을 꽂거나 초를 켜는 경우도 있고, 또는 쌀은 없이 향을 밝히는 집도 있고 초만 켜는 집이 있어요. 이제 세존으로 모신다 그러면 칠성세존에 해당됩니다. 왜? 이 정화가 칠성이죠. 그래서 칠성세존에 해당되니까 단지를 모신다 그러면은 반드시 하얀 단지에 살을 칠 부 정도 채워놓고 앞에 향초를 밝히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기미세존은 몸에 실려 있어요. 이 왜냐, 몸, 이게 기자가 몸 기자예요. 몸 기자니 기미일주들은 몸에 신이 실려 있다고 보면 돼요. 그 기미세존은 몸에 실려 있기 때문에 무당들이 몸에 실린 거 생각 안 하고 별도로 단지를 만들어요. 만들 때는 살을 오 부 정도 채우죠. 오 부 정도 채워가지고 꽃갈 씌워놓고 이러는데, 그거는 무당이 내가 신을 모시고 있다고 보여주는 것 때문에 그래요. 실제로는 그거 없어도 몸에 신이 실립니다. 그런데 그것이 연주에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연주에 있다는 것은 이렇게 사주를 그리면 집이 되면은 여기 이제 대문이죠. 연주에 있다는 것은 여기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여기 있다는 것은 장독이죠. 장독. 연주에 이런 글자가 있으면은 대부분 장독에서 장독대 위에 물 뜨거나 초 켜거나 이렇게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죠. 옛날에는 장독에 많이 그랬고, 또 집 뒤에 나무나 뭐 바위가 있으면 거기도 할머니들이 그렇게 했었어요. 그러니까 요럴 경우에 막 연주에 있다 그러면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렇게 하셨다 해도 되지만은 장독이라는 이야기를 해도 관계없습니다.
신미는 불사입니다. 불사세존 이렇게 하는데, 불사세존은 불교에 관련된 소불이나 염주나 이런 것들을 집에 많이 놔두는 사람이 있죠. 특히 달마 이런 거 다 여기에 해당되죠. 이는 깨끗한 단지에 살을 구부 정도 채워갖고 꽃골무를 씌워놓고 염주를 놓습니다. 실 대신에 염주를 걸거나 염주를 거기에 두죠. 그래서 신미는 불사세존이다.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인성이잖아요. 인성이니까 공부하죠. 불사에서 공부하는 세존이다. 이러고, 여기는 뭐 식신이죠. 식신이니까 할머니 또는 빌 때 실성이한테 자손의 건강과 이렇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개미 물을 또 올린다 이 말이죠. 물을 또 놓는데 조항에 또 놓죠. 관이라 해서 남편이 잘 되면 일신 출시하기를 빌거나 자손이 일신 출시하기 위해서 물을 또 올린대, 물을 또 올린다 해서 조왕신이라고도 봐도 되죠. 때로는 소금을 이렇게 올리는데, 소금은 양기가 강하기 때문에 소금을 올리고 부정을 잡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죠. 이 미토가 공망일 경우가 있어요. 공망일 경우에는 빈단지예요. 미토가 공망일 경우에는 빈단지를 올립니다. 아니 아무것도 안 차고 그냥 형식적으로 해놓는다 이거죠. 그리고 미토가 축미충을 한다든가 술미파행을 할 경우는 모셨다가 없애버리죠. 연주에 미토가 있는데 월주에 축토가 있다. 그러면 할머니가 모시던 것을 어머니가 깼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제 사주 따라 이야기 달리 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